안녕하십니까. 지표로 보는 미국 시장의 권영태입니다. 23년도 11월 첫째 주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우 복잡한 지표들이 많이 나온 한 주간이었습니다. 첫 번째로 레드북 소매 판매 지표인데요. 가계의 소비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제일 큰 원인은 정부 부양책에서 이제 가계에 계속해서 이런 소득을 만들어주는 거죠. 근데 뭐 개인들이 어떤 경쟁을 통해서 체제 속에서 소득을 올리는 게 아니라 정부에서 계속 밀어내기식으로 계속 돈을 뿌리고 있기 때문에 이게 언제까지 지속이 가능할지는 뭐 아무도 모르죠. 근데 당장 11월 달에도 연방정부가 셧다운되면 예산 집행이 힘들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가지 연방정부 셧다운되면 별 위험이 없을 거라고 하는데 이번에는 정부에서 쓰는 돈이 워낙에 많아 그렇게 조용히 지나가기는 좀 힘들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신규주택 판매인데요. 주택 공급은 일단 부족하고 기존 주택 거래가 쉽지가 않죠. 금리가 3에서 뭐 7%를 타고 그 많은 비용을 주고 집을 옮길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신규 주택에 몰리게 되고 요즘 인플레 때문에 신규 주택 가격은 또 많이 올라 있는 상태고 있는 사람들만 계속 현금으로 사든지, 물론 요즘 뭐 그런 홈빌더들이 지역에 있던 금융기관하고 협업을 해가지고 많이 이렇게 대출을 깎아주고 뭐 그런 식으로 한다고 그러는데 그것도 네 아무튼 거기도 역시 그렇게 하고는 있지만 그래도 전방위적으로 그렇게 퍼져나가기는 좀 힘든 상황이 아닌가. 그래서 신규주택으로 돈이 몰리고 신규주택은 가격이 오르고 그래서 지금 부동산 가격도 많이 올라서 요번에 뭐 PCE라든가 이런 쪽 물가지표들이 많이 올라갔죠. 네, 다음으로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인데요. 코로나 이후에 쭉 많이 전부 다 실업급여만 타먹다가 다시 경기 시장 문 열고 경기가 회복되면서 조금씩 증가하고 있고요. 다시 지금 증가 사이클에 들어와 있습니다. 16만에서 20만의 평균 평년 수준인데 여기도 이렇게 지금 뭐 정상으로 돌아가고 있는 것으로 봐도 무방하지만 정부의 어떤 정책들이라든가 이런 것들하고 비교해 보면 네, 그냥 저소득 일자리를 이민자가 채우고 있으니까 이런 쪽에서 좀 현상이 나타나는 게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다음으로 30년 담보대출 금리인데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뭐 예산해가지고 시장의 유동성 계속 공급하고 있고요. 인프라 이런 산업해가지고 계속 뭐 어떤 지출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일자리도 계속 많고, 그러니까 연준이 보기에 생각보다 훨씬 더 물가가 안 잡히고 있고, 그러니까 장기채 이런 쪽에서는 계속 뭐 확실하게 입장 표명을 안 하고 있으니까 higher for longer 이러고 있으니까 시장 금리는 장기물 금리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제조업 PMI인데요. 정부 재정집행, 여기도 역시 정부 재정집행이 가장 큰 이유가 아닌가 보여집니다. 물론 연말을 맞아서 좀 이렇게 생산을 늘린 걸 수도 있고요. 재고지표도 보면 좀 늘어나 있거든요. 서비스 PMI는 좀 내려와 있는데 물론 여기 부분도 좀 금리 영향을 좀 많이 받고 있는 거겠죠. 제조업은 정부 정책으로 좀 반등, 서비스업은 고금리로 인해서 좀 약화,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 GDP가 그래서 정부의 뭐 재정집행 때문에 거의 5%까지 올라갔습니다. 이러니 물가가 오르지 않을 수가 없죠. 아무리 바이든 정부에서 지금 뭐 저소득 외국인 이민자들 허가해서 들여와서 저소득 일자리를 메꾸고 있고 하긴 한데 쉽지가 않습니다. 실물경제 호황이 뭐 이런 쪽으로 다 나타나니까. 그런데 핵심은 연준에서 이렇게 펴고 있는 고금리 정책이 효과를 안 먹힌다는 거죠. 유동성을 흡수해야 되는데 미국 정부에서 어마어마하게 재정적자를 보면서 돈을 풀고 있으니까 시중의 돈은 뭐 M2나 M1 이런 통화들이 줄 수가 없죠. 그래서 지금 미국은 화끈하게 경제가 좋습니다. 핵심 소매 재고도 좀 뭐 연말일 수도 있지만 침체의 초기, 그러니까 침체와 연준이 바라는 그런 경제 안정, 뭐 통화 안정, price stability라고 하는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기에는 좀 시기상조죠. 지금 같은 정부 정책 영향력 하에서는. 아무튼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경제는 너무 지금 불붙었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개인소득은 그래서 계속 증가 중입니다. 분기 단위로 보면 이렇게 좀 하락하다가 반등하고 그런 상황에서 개인소득은 계속 증가, 그러니까 0에서 이런 양의 구역에 있다는 말입니다. 이 상황에서 소비는 계속 지출을 계속 더 쓰고 있습니다. 아까처럼 거의 지금 뭐 경제 상황이라든지 침체 초기 지표라든지 실업이 좀 늘어났다든지 이런 건 전혀 상관없이 개인들 소비가 계속 관성하에서 계속 쓰고 있고 돈을 들어오니까 계속 쓰게 되는 거죠. 문제는 이게 이제 정부에서 정부 정책 때문에 지금 연준에서 이런 고금리 정책을 펴고 있음에도 개인 소득과 소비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 게 문제인 거죠. 오히려 어떻게 보면.
물가도 지금 보면 이게 일반 소비 물가입니다. 이게 일반 소비 물가고 다음에 나올 게 이제 핵심 푸드하고 에너지를 제외한 그런 쪽 핵심 물가인데, 핵심 물가는 내려오고 있습니다. 계속 내려오다가 월 단위로 이제 최초로 반등했죠. 얘가 이런 나머지 뒤따라오는 후행성 지표들의 가장 먼저 첨병 역할을 하는 지표인데 이게 반등을 했으니까 개인 소비 물가도 이제 좀 올라가겠죠. 개인 소비 물가 분기 단위로 내려오다가 반등을 했고요. 반등했다기보다는 올라갑니다. 그러면 이제 CPI 값도 올라가겠죠. 물론 약간 구성 차이는 있지만 연 단위로 하락하다가 이렇게 다시 횡보하면서 이제 반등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면 다음에 나올 지표들은 핵심 물가가 반등을 했기 때문에 분기 단위로 나오는 것도 당연히 이제 다음 분기에 12월, 10월, 11월, 12월로 갈수록 좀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 연준에서 또 이제 금리를 그대로 두기에는 좀 어렵지 않을까, 좀 강세 쪽으로, 금리 인상 쪽으로 그런 스탠스가 나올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그래서 목요일은 분기 단위 핵심 개인 소비 물가가 2.4%로 해서 반등이 나왔는데, 금요일 날 발표된 이 월 단위 핵심 개인 소비 물가는 오히려 또 반등을 했죠. 그래서 목요일까지만 해도 사실 완전 좋았죠. 이렇게 소비 물가는 계속 내려오고 있고 핵심 물가가 내려와서 뭐 푸드하고 에너지를 제외하면 다 구조적인 문제는 아니다, 이렇게 해서 금리 인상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 이렇게 얘기가 됐었는데 금요일 날 요게 나오면서 완전히 또 입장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금리를 또 인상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고, 그래서 지금 2년물 채권 선물이 이렇게 내려오다가 여기서 이제 브레이크가 걸린 거죠. 5.0포인트에서 5포인트 밑으로 내려오기는 좀 이제 힘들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5% 넘어가면 장기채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워낙에 큰 연기금이나 이런 쪽에서 30년 동안 5%면 미국 선진국의 어떤 주식 투자 평균 수익률이 4에서 5%에 수렴하는데 그 정도면 뭐 나쁜 거 아니지 않냐. 그래서 좀 매수세가 들어오고, 매수세가 없을 거라고 봤던 구루 몇몇 아주 유명하신 분들 투자했다가 이득 엄청 보고 나온 거죠. 5% 넘어가니까 전혀 의외의 큰 손들이 이제 실제로 들어왔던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 2년물 단기물은 연준에서 이제 금리를 어떻게 할 건지에 따라 더 민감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지금 이런 식으로 나타났지만, 장기물은 5% 넘어가도 좀 많이 올라갈 거로 봤는데 사실은 이제 더 큰 손들이 나타나서 시장에 그냥 사들여 버리니까 살 사람이 없고 결국 연준이 살 거라고 봤는데 좀 아니었던 거죠. 반면 주식시장은 계속 내려옵니다. 금리가 장기물 금요일날 그렇게 되고 그러면서 이게 아니네 했다가 내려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지난주부터 하락장으로 봤는데 본격적으로 이제 하락 추세로 접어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상승해도 상승이 아니라 반등이 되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번 주는 하락 지속장으로 보고 있고요. 이제 뭐 침체는 그냥 단순 시간 문제입니다. 어차피 주식시장은 내려오긴 내려오고 있는데 요 내려오는 부분에 어디서 변곡이 방향이 바뀔 거냐는 변곡점은 금리 인하가 나오는 그 시점이 아닐까. 뭐 어떤 분들은 막 갑자기 12월로 당겨졌다고 말하는 미국 쪽에서도 봤는데 12월은 좀 글쎄 아무도 모르죠. 11월 갑자기 연방정부 셧다운되고 부양책 올스탑 되면서 시장이 어떻게 될지. 상품 가격은 반등하고 부동산은 지금 신규 주택 그런 이런 지표들로 인해서 급등했고요. 상승률 감소도 이제 임금 쪽에서 보면 계속 상승률이 줄어드는 게 이제 끝났죠. 옆으로 횡보합니다. 그러면 이제 물가는 반등, 핵심 물가도 또 반등. 그러면 향후 몇 달은 계속 물가가 올라간다는 얘기가 되고 부동산은 여기서 이제 악순환이 시작된 거죠. 금리가 낮아져서 빨리빨리 이렇게 주택 공급도 해결이 되고 금리가 낮아져서 매매도 안정이 돼야 되는데 좀 완전히 이제 힘든 상황이죠. 근데 이게 짧게 해야 되는데 higher for뿐만 아니라 제일 무서운 longer를 파월이 주장하고 있어서 참 좀 그렇습니다. 아무튼 두 가지 악순환 사이클 시작이 돼서 침체가 오래 갈 수도 있습니다. 연준 다음 주는 이제 연준 회의가 있고 실업률도 있고 노동 관련 지표가 발표되는데 연준 회의에서는 보나 마나 또 뭐 강하게 나오겠죠. 근데 금리를 또 뭐 지켜보겠다 그러면서 핵심 물가지수가 올라간 거에 대해서 또 트집 잡아서 또 발언을 더 강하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파월이. 미국 정부의 셧다운은 지금 뭐 거의 정치 쪽에서 이렇게 뭐 경기 부양하는 걸 서로서로 하려고 해서 뭐 그런 싸움이 벌어지는 거니까 아무래도 셧다운 될 가능성이 좀 제가 볼 때는 높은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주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